나 루인 찾으러 갈 거야. 노래 부르지 마. 들킨 듯하다.
루인 큰 집 근처에 있는 거 아닐까요? 그쪽을 먼저 돌아다니던데.
나 봐줘라. 나 루인 찾으러 갈 거다. 에이 진짜 항상 쳐다보네.
누가 루인 부수고 있는 것 같은데? 누가 루인 부수고 있어요.
랄랄랄랄. 무비 무비. 아!
이쪽 루인, 이쪽 루인 있어, 이쪽 루인 있어. 누가 한 대 맞았는데?
나 안 내려? 무비. 어!
어?
잘하네. 야, 환생했다 저거. 잘한다. 와, 진짜 힘든데 판? 뒤집 어디 가신 것 같은데요?
음.
한판 하자 진짜. 나랑 진짜 한판 하자. 나 진짜 오래 버틸 자신 있다.
아, 존나 눌러, 존나 눌러.
저 진짜 집중합니다 이번 판.
감사합니다.
이건 진짜 집중합니다.
어, 키가 씹혔어.
어?
키가 씹혔어.
이거 시켰다고?
진짜 집중합니다.
네.
제가 판 뒤집을 테니까 적당히 버프하세요. 치료 다 하고 발전기 돌리세요.
발등이 돌고.
진짜 못해도 1분 이상 버팁니다 이거. 계속 어그로 중이에요.
어, 어? 한생만.
브루탈 브루탈. 당연하죠. 다 환자 전에 다 누워가지고. 뒤 계속 보고. 그래 좋아. 여기 돌자. 여기가 언덕이 높으니까 안 보일 수 있거든요. 언덕 낮은 대로 이렇게 돌아야 돼. 그래야 시야가 보이죠. 이렇게 내린 척 하면서 내리세요. 얘 들어온다. 부수는 거 보고 확실히 달리고.
음.
일자로 가면 위험하니까 저는 일자로 안 돌거든요. 여기 돌지 빽빽이 돌지 말고 이쪽으로. 여기가 발전기가 많으니까 최대한 멀리 쪽으로 유도합시다. 자, 뒤 보고 피하고 맞았고 오케이.
어?
아, 이런 거 맞으면 안 되는데. 기억년. 토끼 상태로 기억년.
이응.
오케이, 괜찮다 이거. 토끼 상태로 기억년. 여기 토끼. 오케이. 그렇지!
오.
어? 싸구려 좀 더 살아남으면 이거 하나 줄게. 나 이거 뭐지 구급킷에 항출혈제 끼고 왔거든요? 그러면 한 번 치료되는 거?
괜찮아요. 안, 그거 상관없어요. 저 진짜 오래 버티고 있으니까 지금 힘들거든요. 아, 안된다. 이거 넣으면 안된다. 일로 다시. 그거 다시 일로.
자, 하나 다 들어가요.
여기 막혔잖아. 멀리 뛰어 이제. 이쪽에 판자. 아, 안돼! 아! <laughs> 아! 아, 진짜 말없이 했다 이거.
왜 안 들어요?
도끼 충전.
도끼 충전.
제가 말했죠. 한 명 이렇게만 오래 버텨도 판이 들어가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
발전기가 또 어딨지?
됐어 됐어. 이 정도면 복구했어.
여기 개구방 있어요? 아니, 혹시라도.
저는 못 나가요 지금으로. 일단 봤어요. 제이나 들키면 안 되지. 큰일 났네 이거. 죽었다 이건.
어?
나이스 데드하드 뽑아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렇지. 나 판 돌려준다 이거.
오.
판 돌려준다 내가 이거. 아, 나이스 빌리언 와치. 그렇지.
오.
이쪽으로. 킨드레드까지
어?
간다.
네티야! 네티야!